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일공삼공공 신제품 공식 이미지 소개입니다. 일공삼공공 백투더퓨처 타임머신입니다. 부품수는 천팔백칠십이 개이고 출시 가격은 이십일만 구천구백 원이고 사월 일일 출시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은 독점 제품이라고 하네요. 아무튼 가성비도 괜찮고 너무 디테일하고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부도 역시 디테일하게 잘 나왔고요. 내부에는 라이트 브릭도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영화에 나온 모습과 너무 똑같이 잘 나온 것 같네요. 근데 거기다가 일 편, 이 편, 삼 편의 모습까지 전부 만들 수 있더라고요. 진짜 완전 레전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 일공삼공공 신제품 공식 이미지 소개를 해봤는데요. 너무 잘 나와서 큰일이네요. 살 것도 많은데 말이죠. 그래도 영화도 너무 재밌게 봤었기 때문에 당연히 무조건 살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